짜잔! 앞에 북한산 보이시죠? 진짜 거대하고 우뚝 솟아 있습니다. 언젠가는 북한산 등산 꼭 한번 가볼 거예요. 오늘 갈 곳은요, 서울에서 맛볼 수 있는 춘천의 맛, 춘천 닭갈비를 먹으러 갈 거예요. 오늘 갈 식당은 바로바로 북한산 갈비와 춘천 숯불 닭갈비입니다. 그냥 상호명 자체가 그래요. 북한산 근처에도 맛집이 정말 많은데요. 저기 보이는 송추가마골도 정말 유명한 곳이에요. 아무튼 오늘은 닭갈비 먹으러 가보자고요. 꼭! 주차장이 넓습니다. 찾아보니까 여기는 3대째 식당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침 맞이해주시는 분께서 엄청 친절하셨어요. 그럼 들어가 볼까요? 여러 유명인들의 사인이 가게 입구에 걸려져 있는데요. 아는 분들을 찾아보는 그런 재미가 있었어요. 가게 내부는 일반 고깃집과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가족 단위로 많이 오시더라고요. 저희는 간장 숯불 닭갈비, 매운 숯불 닭갈비, 그리고 냉김치 말이국수도 주문했어요. 반찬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상차림이 깔끔하죠? 콩나물, 샐러드, 신선한 상추, 새콤한 김치, 쌈무, 깻잎 장아찌, 그리고 찍어 먹을 겨자 소스가 나왔습니다. 짜잔! 간장 닭갈비가 먼저 나왔어요. 여기는 직원분께서 직접 구워주십니다. 사실 이런 거 구워주시면 정말 편하잖아요. 아, 물론 잘 구워주셔야 더욱 좋습니다. 연탄불에 올리자마자 금방 지글지글 소리가 나더라고요. 창가 쪽에 앉았는데 옆에 하천과 갈대가 보입니다. 직원분께서 계속 고기 상태를 봐주시고 뒤집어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손댈 필요가 1도 없었습니다. 우와, 고기 밑이 지글지글 끓어오르는 게 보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불판을 갈아주십니다. 처음에는 큰 널찍한 불판에서 구워 어느 정도 초벌한 상태에서 2차로 철망으로 옮겨 구워주기 때문에 육즙은 물론이고요. 숯불향이 은은하게 잘 배이는 그런 효과가 있다는 그런 사실! 지금만 봐도 어느 정도 잘 익은 모습입니다. 사실 닭갈비를 그것도 숯불에 구우려면 꽤나 스킬이 필요한데요. 왜냐하면 요렇게 육즙이 양념과 함께 흐르면서 타기 쉽기 때문입니다.
화력이 제일 강한 중앙에 닭봉을 올려주십니다. 그런데 여기 직원분은 정말 잘 구워주십니다. 진짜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졌어요. 한 번 더 불판을 갈아주시는 이 센스! 가장 최상의 상태의 맛을 제공하려는 노력이 돋보였어요. 사실 이렇게 불판을 먼저 직접 갈아주는 거는 흔치 않잖아요. 그것도 한 테이블만 이러는 게 아니라 모든 테이블에 그러려면 손이 굉장히 많이 가는 작업일 텐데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이제 닭갈비 커팅만 하면 끝이에요. 뭔가 고도로 숙련된 솜씨가 느껴집니다. 침이 마구마구 고이는 비주얼입니다. 요 육즙 보이시나요? 야들야들하고 부드러우면서 살살 녹습니다. 은은한 불향과 달짝한 간장 양념이 잘 어우러져 전혀 짜지 않으면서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닭봉도 하나 드세요. 요 깻잎 장아찌가 아주 별미예요. 너무 새콤하지도 않고 딱 고기랑 잘 어울리는 그런 맛이었어요. 겨자 소스에 한번 찍어주고 이렇게 한 입 왕 먹어주면 정말 맛있습니다. 고기 먹을 때 야채랑 먹으면 훨씬 맛있는 거 아시죠? 특히 저는 상추가 제일 좋아요. 이 아삭하고 시원한 맛 덕분에 고기를 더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 여러분도 한 입 드세요. 밥이 땡겨서 밥도 주문했어요. 이번에는 매운 숯불 닭갈비를 구워볼까요? 와, 비주얼만 봐도 매콤해 보이죠? 오늘의 점심 식사를 요 매콤한 양념으로 마무리하면 딱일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었어요. 슬 익기 시작할 때 직원분께서 커팅을 해주십니다. 매콤한 양념 사이로 보이는 속살이 아주 부드러워 보이죠?
이거는 간장보다 좀 더 잘 타요.
어, 네.
예, 그러니까 자주 이렇게 뒤집으셔야 돼요.
어, 네.
네.
여기서 조금만 익히면 금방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양념이 아주 촉촉하게 배어든 게 보이시나요? 너무 맵지 않으면서 살짝 매콤한 그 맛이 느끼함이 1도 없어서 진짜 계속 입에 들어가더라고요. 쌈무랑도 잘 어울렸어요. 너무 맵지 않아서 한국인 기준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단 외국인은 매울 수도 있어요.
두둥, 냉김치 말이국수가 등장했습니다. 거기에 요런 상콤한 국수 한 사발이 해주면 딱 리셋되는 그 느낌 아시죠? 국수도 아주 푸짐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살얼음도 많고 김치, 김가루, 참깨가 들어가 있어요. 아주 시원새콤한 맛이어서 입속이 바로 리셋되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닭갈비랑도 조합이 아주 좋았습니다. 여러 음식점을 다녀보면 진짜 소고기, 돼지고기, 닭갈비 이런 것들은 일단 원재료인 고기가 신선하고 좋으면 웬만해서는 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서비스도 괜찮고 직접 구워주셔서 더욱 편했어요. 이 근처 지나실 일 있으시면 야들야들 부드러운 숯불 닭갈비 한번 드셔보세요.